지구, 서울, 화려한 불빛, 빠른 자전속도, 강한 중력으로 끌어당기는 이 도시를 맹렬히 질주하는 한 남자. 자신이 누구인지, 왜 이곳에 왔는지, 어디로 가야 하는지, 뭘 참고 있는지. 아, 어쩌면 기대하는지도 모른다. 이대로 달리다 보면 새로운 세상을 만날 거 천만 개의 불빛, 천만 개의 어둠, 천만 번의 맨살, 천만 번의 거짓, 내가 살아가는 이곳, 거대한 도시, 천만 개 시신을 잠보는 곳이. 아 여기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? <laughs> 대항명이 황이에요. 황 정말 너야? 대답이 없어요. 우리 지금 연결돼 있어. 나 보여? 나이아! 황 여기 내가 있어. 나 여기 아주 잘있어 <laughs> 여기 다에 아이들이 있어. 많은 사람들이 작가님을 응원하고 있어요. 리기 떠난 것. 내가, <laughs> 내가 떠난 건니 잘못이 아니야. 결코 니 잘못이. 다시나와그러니까 다시 나와 에서니 잡은 에서뒤가상처가깊어서 다시 아파질까 에서니도 사람들의 시선 니가 잡은 코 난 가래서 왔어